여러분, 60대의 척추 협착증 때문에 허리가 아파서 고생하고 계신가요? 걱정 마세요. 오늘은 60대 척추 협착증 환자분들을 위한 쉽고 효과적인 운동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척추 협착증, 쉽게 말해 척추관이 좁아져서 신경을 누르는 질환인데요. 운동은 이 좁아진 틈을 넓히고 신경 압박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핵심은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5가지 운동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무릎 끌어안기 스트레칭입니다. 등을 대고 누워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천천히 당겨 안아주세요. 10초 유지하고 5번 반복. 허리 뒤쪽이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특히 저녁에 하면 더 좋아요. 두 번째, 고양이 마이너스 소 자세입니다. 네발 기기 자세에서 허리를 둥글게 말았다가 반대로 아치형으로 만들어주는 동작이에요. 각 자세를 5초씩 유지하고 10번 반복해 해주세요. 척추 유연성을 높이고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허리를 너무 심하게 젖히는 건 안 좋으니 부드럽게 움직여주세요. 세 번째, 누워서 무릎 굽혀 걷기 운동입니다. 등을 대고 누워서 무릎을 90도로 굽혀주세요. 한쪽 다리를 살짝 들어 올리고 내리고 반대쪽 다리도 반복. 10에서 15회씩 2세트 해주세요. 복부와 허리 근육을 강화해서 척추 부담을 줄여줍니다. 네 번째, 실내 자전거 타기입니다. 하루 15에서 30분 정도 편안한 강도로 페달을 밟아주세요. 걷는 것보다 허리에 부담이 덜하고 다리 근육을 강화해서 혈액순환에도 좋아요. 안장의 높이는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조절하세요. 마지막, 걷기 운동입니다. 하루 20에서 40분 정도 평지를 걸으세요. 약간 허리를 굽힌 자세가 편할 수 있어요. 걷는 동안 중간중간 휴식을 취하고 지팡이나 보행 보조기를 사용해도 좋습니다. 하체 근력을 유지하고 신경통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병원 치료나 물리치료를 병행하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오늘 알려드린 운동들 꾸준히 하셔서 건강한 허리, 튼튼한 60대 함께 만들어봐요. 파이팅! 다음 영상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